달라스 한인회가 2018년의 정기 총회 및 신구회장 이취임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또한 박명희 36대 회장이 2019년 달라스 한인회의 선장으로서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지난달 28일 저녁 해리 하인즈의 수라 대연회장에서 유석찬 전 한인회장, 이상수 달라스 출장소장, 삼문그룹 문대동 회장, 캐롤튼 경찰청, 캐롤튼 소방청 인사와 주요 한인 인사 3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저녁 식사와 함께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까지 보태어져 참석자들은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명희 회장은 한인회는 동포사회의 관심과 열정이 동력이 된다고 말하며 자랑스러운 한인회, 동포사회에게 사랑받는 한인회를 꾸려가겠다고 취임사를 전했습니다.
아유, 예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이렇게 또 나라 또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전혀 예상도 못했고 또 이렇게 화환이라든가 아유, 너무 뿌듯합니다, 오늘. 왜냐하면 저는 항상 뒤에서만 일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다른 분한테 어떤 인식을 주고 있는지 뭐 그런 생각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우리 34대, 35대, 또 36대, 또 그 전에 동포 여러분들의 화합과 발전, 한국 문화 알리기, 차세대 성장, 이게 우리 회칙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이행할 겁니다.
지난 3년 동안 코리안 페스티벌 풀뿌리 운동, 장학사업 홈페이지 제작 등 여러 사업을 진행한 유석찬 전 회장은 동포사회에 도움이 되는 기쁨과 격려를 가슴에 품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전했으며 미래의 디딤돌로 계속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달라스 한인 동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저의 진심을 담아 전합니다. 그동안 한인사회는 우리 달라스 한인 동포들이 성장과 더불어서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인의 몫이 점점 커지고 있고요. 우리 한인회가 앞장서서 동포 여러분들을 끌고 아마 미 주류사회에 진입하고 또 미 전체에 있는 우리 한인 동포들에서 으뜸가는 그런 한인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취임하신 박명희 회장님께서 성실하게 잘 하실 걸로 믿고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해 동안 한인의 권익 신장과 동포사회 화합, 사업체 지원에 힘써온 30여 명의 인사들에게 감사패와 공로패가 수여됐습니다. 자랑스러운 한인상에는 문화예술체육부문 5명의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김강, 박성신 감사의 한인회 2018년 재정보고도 있었는데요. 수입 49만 5,097달러, 지출 48만 3,550달러로 한인회의 업무가 적정히 집행됐음을 확인했습니다. 문화행사 홍보, 유권자 교육 등 재외국민의 위상 증진과 권리 회복의 다방면에서 혁혁한 성과를 내어오며 새로운 체제를 구축한 달라스 한인회가 올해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DS 뉴스 김지영입니다.